근데 못 받아. 그럼 적자지. 얼마 만에 끝내줘야 돼? 오만 원 미만은 무조건 삼십 분 안에 끝내라. 어? 무조건 삼십 분 안에 끝내라. 손님도 인정해. 한 시간짜리를 커트를 하기로 원한다 그러면 요금을 더 내야지. 미용사 봉사하는 사람 아니잖아. 그쵸? 아까 낮은 각도에서 내렸으면 낮은 각도의 포인트도 또 잡아주셔야지. 응? 낮은 각도의 포지션 또 잡아주셔야지. 왜 각도가 올라온 것만 생각해? 자, 여기서 또 문제점이 또 있어. 아, 맨날 문제점이래. 자, 이렇게 잘라놨는데 웃긴 현상이 생겨. 어떤 웃긴 현상이 생기냐면, 어떤 웃긴 현상이 생기냐면, 모든 커트는 막론하고, 모든 커트는 막론하고, 모든 사람의, 사람의 특징들이 있어요. 특징들. 사람으로 사람의 머리카락이 생기면서 특징들이 있어. 얘가 underzone이고요. 얘가 overzone이에요. 얘가 뭐예요? Crest예요. Crest. 응? Crest고, 얘가 조금 더 이렇게 잡고, 얘가 뭐냐면 요 부분, 얘가 우리 커트할 때 문제점, 항상 문제점을 만들어놔요. 그 얘기인 즉슨 뭐냐면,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우리가 커트를 해봐요. 이게 뭐죠? 사각이죠. 제가 아까 얘기한 요거예요. 얘는 가볍다. 가볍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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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다. 무겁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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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겁다. 무겁다. 얘 무겁다. 응? 얘 떨어지는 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떨어졌을 때 어떻게 커트 생기는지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떨어졌을 때 어떻게 떨어지냐면요, 얘네들은요, 이렇게 떨어져요. 이 뭐야, 얘? 얘 뭐야? 왜 이런, 이런 현상이 생겨? 얘 때문에 그래요, 얘. 얘 때문에 그래요. 근데 얘가, 얘가 뭐예요? 얘가 뭐예요? 이 부분이에요. 우리가 고도라는 그 고도에 대해, 그러니까 이제 약간 수학적인 부분이 들어가는데요. 자, 면적이, 얘네들은 면적이 많아요. 넓어요. 얘는요, 고도가 높아요. 얘는 고도가 낮아요. 얘는 면적이, 여기는 얘는 고도가 높고, 높이가 높아, 높이가 높고요. 얘는 높이가 좁아요. 그 대신에 얘는 모량이 적게 나 있어요. 고도가 높은 거에 비해서 모량은 적게 나 있고, 얘는 고도가 적은 반면에 모발이 난 부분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요. 겹치는 부분이. 그러면 모발이 많이 쌓여 있으면 무거울까 가벼울까? 얘는 가볍고 얘는 무거워요. 그래서 얘네들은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 말발굽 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게선이 많이 있는 부분은. 자꾸 헷갈리지 마요. 제가 다 제가 만든 용어들이니까. 어? <laughs> 아셨죠? 다 제가 만든 용어들이니까. 자, 이런 말발굽존이 생겨요. 아, 요즘 되게 희한한 생각이 생기고 있어요. 이제 교육생들이, 이제 교육생 아닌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요. 막 이런 용어를 얘기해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막 다른 데서 써먹지 않는 용어들을 막 얘기하니까 너무 좋아요. 아, 일 차 가이드 넣었고요. 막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생기면서 얘가 면적, 난 면적에 비해서 모발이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얘네들은 각도로 지켜놨어도 무거워요. 그럼 그거 해결을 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해줘야죠. 그래서 다 끝난 다음에 우리가 남자들 머리 여기 경계선에서 뚜껑머리 생겨 안 생겨요? 단발머리 층 살짝 냈는데 여기 뚜껑머리 생겨 안 생겨요? 그래, 그거 때 생기는 문제점이 바로 그거예요. 그걸 우리는 수술 칠까요? 라인을 정리할까요? 라인 정리하는 게 더 좋겠죠. 근데 왜 수쳐? 아예 안 자르던지. 아예 정리도 안 해. 그 신경도 안 써. 왜 생기는지도 몰라. 그쵸? 그래서 그 부분을 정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살짝 들어서 끝에 머리 여기 일 센티미터. 코너 정리. 살짝 들어서 사이드 베이스는 사이드 베이스의 코너 정리. 살짝 들... 얘는 표시가 안 나요. 잘라놔도. 근데 그거 자름과 동시에 선이 굉장히 예쁘게 나옵니다. 네. 선이 굉장히 예쁘게 라운드가 나와요. 응? 선이 굉장히 나옵니다. 다 돌아가면서. 다 돌아가면서 이렇게. 요게 뭐예요? 말발굽존이에요. 자, 근데 자, 요렇게 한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커트를 다 진행을 했어요. V라인 나왔나요? V라인 나왔나요? 어? 커트선, 이 선이 어때요? 예쁘죠? 다 예뻤는데, 다 예쁜데, 또 이제 우리가 자, 보세요. 내가 빗질을, 자, 우리가 항상 모든 커트는요, 얘네들이 이렇게 앞으로 쏟아지면서 이렇게 다니는 사람 다 한 명도 없어. 어, 미친 여, 여자야. <laughs> 이렇게 내리고 다니면. 그쵸?
짧게 하려고 그러셨죠?
어?
<laughs> 미친 짧게 하려고 그러셨죠?
어, <laughs> 미친 여자야. 그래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단 말이야. 그쵸? 어떻게 해요? 넘겨야지. 넘기죠. 근데 넘기는데 우리 이 기현상이 생겨요. 무슨 기현상이 생겨요? 얘는 crest 위쪽으로, side, side point 위쪽으로는 뭐예요? 뒤로 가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고, side point crest 밑쪽은 앞으로 포워드로 가려고 하는 성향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내리다 보니까, 이렇게 내리다 보니까 얘가 또 일자로 뚝 떨어져요.
연결이 안 돼. 자, 요거를 잘라줄 사람이 있고 잘라주지 말아야 할 사람들이 있어요. 이걸 잘라줘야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 얼굴이 큰 사람들. 얼굴이 크거나 사각인 사람들. 얘를 잘라주지 말아야 되는 사람들은 얼굴이 작거나, 어? 작지 말아야 되는 얼굴이 작거나, 음, 가름한 사람들이나 얼굴이 둥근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잘라주면 안 돼요. 모든 사람을 다 잘라주는 게 아니고. 오케이? 얘 뭐? 위험지역. 나의 의도에 상관없이 생기는 위험지역. 요거를 잘라, 이, 이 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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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선. 요 선은 언제만 보여요? 드라이가 끝났을 때만 보여요. 지금 이 드라이가 끝났을 때만 보이는 선이에요. 드라이가 안 끝난 상태에서는 얘를 절대 못 봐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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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선. 요게 뚝 떨어진 선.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어디? 자, 사이드 포인트. 예, 예, 예. 근데 이 선이요, 어, 짧은 머리 남자, 남자 커트까지, 커트할 때까지 나를 정말 힘들게 만들어요, 얘가. 남자 커트할 때까지 진짜 진상을 부려요. 엄청난 진상을 부리는 애가 얘예요. 남자 커트할 때. 왜 남자 커트할 때 일자를 잘랐는데 여기 되게 힘들지 않아요? 나중에 머리 자르면 여기 엄청 뜨지 않아요? 얘예요, 얘. 자, 제가 정리할게요. 짧은 머리, 긴 머리, 중간 머리 나누지 말고 여성 커트, 남성 커트 나누지 마라. 커트는 다 똑같다. 긴 머리, 짧은 머리, 커트 원리는 똑같다. 단지 길이만 짧을 뿐이다. 오케이? 오케이? 긴 머리, 중간 머리, 쇼커트, 수커트 나누지 마라. 길이만 다를, 다를 뿐이지 커트는 똑같다. 자, 요 커트를 잘 보면은요, 무슨 커트예요? 짧은 머리 머쉬룸 커트예요. 짧은 머리 머쉬룸 커트의 원리하고 똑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짧은 커트 머쉬룸 커트하고 똑같은 원리예요. 긴데 얘, 얘 머쉬룸이야. 우리 근데 머쉬룸이라고 얘기 안 하나? 머쉬룸은 다 내리잖아, 이렇게. 이렇게 내리면 미친 에스에스라고 얘기하잖아. 근데 아니잖아. 넘기잖아. 그쵸? 어, 이렇게. 이렇게 다니니까 너무 예쁘잖아, 지금. 자.
거기를 만약에 자른다고 치면 어떻게 잘라야 돼?
자, 요러, 요걸 자를 때는요. 요걸 자를 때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살짝, 얘를 무너뜨리면 안 돼요. 무너뜨리지 않고요. 슬라이스로. 슬라이스로 살짝 넘겨주면. 자, 더 예쁘죠? 어, <laughs> 너무 예뻐? 더 예쁘죠? 그쵸? 어. 확실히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그쵸? 근데 대체적으로 서양 사람들은 얘를 잘 안 잘라요.
왜? 얼굴이 작고 V라인이고 이런 얼굴형들이 많거든요. 근데 동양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얘를 많이 잘라요. 근데 얘를 자르면 뭐, 무슨 현상이 생겨요? Disconnection이 생겨요. Disconnection. 자, 얘를 자르면 나중에 얘하고 얘하고 따로 놀아요. 따로 따로 놀아요. 커트선이. 얘를 자르면. 그래서 얘하고 crest 윗부분과 crest 밑에 부분이 뭐예요? Disconnection이 생겨요. 이해가 됐죠? 그래서 나중에 또 체크한다고 이렇게 해서 또 댕강 잘라라. <laughs> 어? 체크한다고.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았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이 선이 후대각이 나왔어요. 후대각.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후대각. 후대각의 커트를 동양 사람, 서양 사람들은요, 전대각의 커트를 많이 잘라요. 동양 사람들은요, 후대각의 커트를 많이 잘라요. 왜 그럴까요? 자, 서양 사람들은요, 긴 장방향의 얼굴형에 주먹만한 얼굴형을 갖고 있어요. 동양 사람들은요, 둥글넓적한 얼굴에 호박만한 <laughs> 얼굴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전대각을 커트를 해주면 얼굴이 더 커 보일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고요. 후대각을 잘라주면 옆에 선이, 여기가, 이게 전대각을 자르면 여기가 굉장히 무거워요. 엄청나게 무거워요. 그럼 얼굴이 더 커 보여요. 그래서 왜 가끔씩, 어, 나이 드신 분들 이런 사람들 전대각을 이렇게 커트를 하면 여기가 무거우면 왜 머리를 단발머리를 잘라놨어? 막 그러면서 그러죠? 난 충분했는데 왜 단발머리 잘라놔? 그때 후대각 한번 잘라줘 보세요. 가위선 남겨놓고 후대각 한번 잘라주세요. 그럼 엄청 가벼워요. 오, 그래, 잘 잘랐어. 손질 편해. 그리고 후대각을 잘 잘라면 머리가 안 뒤집어져요. 머리가 뒤집어지는, 머리 뒤집어지는 이유는 다 전대각 잘라놔서 그래요. 후대각을 손을 안 보셔서 그래요. 어. 후대각, 전대각하고 후대각을 안 잘라주세요. 이거예요, 지금. 이거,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얘 코너 정리 안 해주셔서 그래요. 이 코너, 이 코너 정리 안 해주셔서 뻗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후대각을 이렇게. 음. 이런 실루엣이 나와야 된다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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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실루엣이. 이런 이게 방향성의 이게 실루엣이 나와야지만 커트를 잘하는 거예요. 자, 앉으세요. 긴, 머, 긴 머리 V라인을 잘랐는데, 조금 이제 긴 머리 V라인 중에서도 조금 짧은 긴 머리 V라인을 잘랐어요. 그래서, 어, V라인을 자르기 위해서 우리가 시작해야 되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가 이제 우리가 디자인을 뽑아낼 때, 첫 번째, 이런 라인이 있었고요. 이런 라인이 있었고요. 이런 라인이 있었고요.
이런 라인이 있었고요. 또 한 가지가 똑같은 라인인데 이런 라인이 또 하나가 있었죠. 그쵸? 근데 얘는 뭐예요? 얘는 그냥 앞으로 자른 거 여기까지 끝. 그래서 밑에 머리와 밑에가 연결이 돼서 층이 살짝 연결이 있긴 있지만, 층은 있지만 뭐야? 뒷머리에 거친 부분 없죠? 러프 존이 없어요. 매끄러운, 뒤에는 매끄러운 부분에 그린 존만 있고 러프 존, 거친 부분에 러프 존이 없어요. 얘는 뭐예요? 여기까지 했어요. 여기까지 했는데 여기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요 각도가 나왔어요. 만약에 내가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요 각도 나오겠죠. 내가 조금 더 올라갔어요. 조금 더 올라갔어요. 그럼 뭐예요? 요 각도 나오겠죠. 요 기본 베이스에서 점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각도가 올라갈수록 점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자, 얘는 뭐예요? 얘는 on base예요. On base인데 얘도 on base, 얘도 on base, 얘도 on base, 얘도 on base예요. 그쵸? 근데 얘도 똑같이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내가 각도를 여기 하나를 더 잡았어요. 그럼 각도가 조금 더 올라가겠죠? 얘를 조금 더 올렸어요. 그러면 좀 더 올라가겠죠. 응? 자, 얘는, 얘는요. 얘는 잡았죠? 조금 얘는 얘보다는 조금 더 비평형을 잡았지만 얘는 또 약간 직각분배, 변이분, 얘는 변이분배의 비평형을 잡았지만 변이분배의 각도의